자, 이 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진위 문제죠. 어, 자, 기역은 아주 많이 봤던 거죠. 대소관계가 이럴 때, 대소관계 이럴 때 극한값은 서로 뭐 할 수도 있다고요. 같을 수도 있다. 는이 빠지면 틀려요. 그렇죠? 기역은 맞게 되겠습니다. 예컨대 어, 뭐 n분의 일하고요. n분의 이가 이렇게 대소관계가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럼 요거를 에이엔이라고 하고 요거를 비엔이라고 하면 대소관계가 이러한데 극한값은 어떨까요? 극한값은 서로 같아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이나 이것도 영이죠. 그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이는 역시 영이죠. 그죠? 대소관계가 이쪽 오른쪽이 크지만 극한값은 서로 뭐 할 수도 있다? 같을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얘기 됐고요. 자, 니은은 참 많이 보셨던 거죠. 자, 곱의 극한값이 영이래요. 그렇죠? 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영이어야 된다. 극한값이. 이것은 거짓이 되죠. 자, 니은의 반례를 보시면은요. 에이엔을, 에이엔을 만약에 일, 영, 일, 영, 일, 영 가는 어떤 그런 수열이라고 하고 비엔이라는 수열을 영, 일, 영, 일 가는 그런 수열이라고 한다면 새로 만들어낸 에이엔 곱하기 비엔이라는 수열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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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가는 수열이 되겠죠. 그러면 곱은 영으로 수렴하지만 에이엔, 비엔 그 어느 누구도 어, 영으로 수렴하지는 않죠. 이런 반례가 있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디귿에 가서 보시면 대소관계가 저러하고요. 대소관계가 저러하고, 자, 이것이 영이랍니다. 자, 근데 여기 가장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에이엔하고 비엔이 각각 수렴한다는 사실이에요. 자, 수렴하니까, 수렴하니까 limit가 이렇게 수렴할 때 우리는 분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고 비엔이 베타라고 수렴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limit가 분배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될 텐데 극한값이에요. 그죠? 그게 영이라고 하니 결국은 알파랑 베타랑 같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고 비엔이 베타로 수렴하는데 그 베타가 알파랑 똑같으니까 따라서 가운데 있는 씨엔도 어디로 수렴한다? 예, 알파로 수렴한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